2024년 4월 18일 오늘의 띠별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마음을 여유롭게 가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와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사, 힐링하는 활동을 통해 건강을 돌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결정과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소비 패턴을 돌아보고 미뤄둔 재물 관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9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공감과 배려를 통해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활동적인 일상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투자와 계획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미뤄둔 재물 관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안정적인 투자를 고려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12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솔직하고 투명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깊게 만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소중한 사람과 소통을 통해 감정을 공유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있는 식사와 휴식을 취하며 활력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도전적인 마음으로 재물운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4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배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고 어떤 상황이든 긍정적으로 대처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균형을 느낄 때는 적절한 휴식과 영양을 고려해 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소한 변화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재물 관리를 체계적으로 검토하고 조금씩 조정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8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믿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감 있게 행동하면 주변의 긍정적인 반응이 기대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활력을 찾기 위해 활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일정 조절과 충분한 휴식을 고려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는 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큰 도전을 위해 준비하며 안정적인 재물 관리를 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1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에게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세요. 하지만 너무 과감하거나 고압적인 태도는 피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외부 환경에 주의하세요. 감기나 알레르기 등에 걸릴 수 있으니 예방에 신경 쓰세요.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손 씻기를 자주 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업무 능력이나 창의력이 인정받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박이나 사기 등에 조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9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강화시킬 수 있는 시간입니다. 솔직한 대화와 공감으로 마음을 나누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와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기찬 운동과 힐링 활동을 통해 건강을 돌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회를 탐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뤄둔 일을 처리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준비를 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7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따뜻한 마음으로 관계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선물이나 표현으로 상대방에게 사랑을 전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풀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선택과 계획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재물 관리에 신경을 쓰며 미래에 대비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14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유롭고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유머와 긍정적인 태도로 관계를 활기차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적극적인 활동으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신체적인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도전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분야나 기회를 통해 재물운을 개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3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툼보다는 협력을 추구하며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균형 있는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가 있는 음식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돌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선택과 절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무분별한 소비보다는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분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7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진실한 마음을 전달하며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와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활동을 통해 건강을 지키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노력하며 재물운을 개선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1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마음을 열고 관계를 다듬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을 통해 감정을 이해하고 공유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평화와 함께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결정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미뤄둔 일을 처리하고 재물 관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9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